자, 이제는 형제 자매론, 이제 형제 자매론 할게요. 자, 해설 1번. 비견겁은 형제여 장생이나 듣고 가면 순수하게 강왕 함으로 출세를 의미하고 덕망이 있다. 근데 이것도 뭐 용신이 좋아야 하는데 일단 1번. 근데 이거 저기 뭐야, 얘가 없어요, 이게 컴퓨터로. 그래서 이걸로 했어요. 자, 기해 병인 갑진 병인. 그러니까 인의 한목에 목이 이게 투출했잖아요. 근데 제일 좋은 건 뭐 비견겁이 뭐 득국하고 이거보다 용신이 지금 뚜렷하잖아. 그러니까 이 형제, 이 형제, 이 형제가, 자, 여기 인의 한목 한 형제도 뭐를 가졌어요? 용신을 가졌지. 인묘진 목국에 또 이 사람도 이 병을 가졌잖아. 그 목화 통명에 신강하죠. 그러니까는 형제가 다 한끝발 한다, 그 얘기요. 아니, 우애도 좋지만 한끝발 한다는 거야. 왜? 여기 형제도 뭘 했어요? 득국했잖아. 그리고 이것도 뿌리를 내렸잖아요. 거기다 여기도 갖고 있고 여기도 갖고 있고 용신이 지금 두 개가 있어. 요새 말로 쌍라이트야. 그러니까는 뭐 하나 꺼져도 엊그저께가 누가 이름을 다 개명해야 되나 어째야 되나 전화가 왔는데, 아, 사주는 좋은데 수가 없다고 무조건 수를 넣어서 이름을, 아니 수가 없어야 되는 사주요. 근데 이상하게 요새 사람들은 뭐 금이 빠지면 무조건 오행만원만 때려갖고 어디서 그렇게 했대. 그래서 내가, 아, 수를 넣으면 더 나쁜데요. 그래도 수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수를 넣어야 된다고 해서 자꾸 얘기하니까 수를 넣어서 개명해달라는데 돈 벌어서 좋긴 한데 참 괴로워. 그거 그렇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생각해 보겠다고 그러더라고. 내가 수는 넣으면 안 됩니다 그랬어. 나는 돈 벌어 좋은데 그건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어디 가니까 수가 없어서 무조건 수를 넣어야 된다고. 어? 이름에 수가 없다고 해갖고 개명을 해야 되는데 뭐 어찌고 저찌고 또 얘기를 하대. 근데 이거는 이건 수 안 와야 되겠죠. 수 없잖아요. 금은 더 없죠. 그럼 금 넣어야 돼요? 안 넣어야지. 금 넣으면 안 되는 사주지. 그럼 목화통명이니까 뭐 합니까? 선생, 또 방송 타고, 이런 게 더 목화통명 사주인데. 그리고 보세요. 인진이 있잖아요. 호랑이 용 가지고 있으니까 용호 상박사주니까 활동을 무척 많이 해야 되지. 거기다 격은 무슨 격이에요? 걸럭격이니까. 아, 걸럭격 하면 뭐 나와야 돼요? 자수성가. 그건 기본으로 나와야지. 자수성가 알사주다.
그럼 여기서 볼 때는 자수성가라니까 아무래도 아버지가 뭐 이렇게 뭐 능력이 뭐 많았던 건 아니잖아. 그렇잖아요. 이게 모광사주잖아요. 인의 한목. 그래서 이게 뭐 구집이 따지면 이게 아버지 재성인데. 예. 그리고 또 형제들이 다 잘 되는 사주 아니야. 이것도 잘 되고, 이 형제도 잘 되고, 이 형제도 잘 되고, 뭐 나도 잘 되고. 인묘진 목국, 인묘진 목국도 있고, 형제도 많아. 인의 한목도 있고. 형제들이 다 여기서는 의학 박사라고 그러는데 다 한끝발 하는 사주지. 그러니까. 그리고 제도 있잖아요. 식신 생재하니까 돈들도 조금 있고, 두루두루 괜찮은 사주죠. 이것도 보니까. 그럼 이것도 누구 덕으로 사는 거예요? 조상으로 보면. 이게 할머니 아니에요, 이것도. 이거 할머니 덕이지. 할머니가 좋은 일을 무척 많이 했구나, 이렇게 또 보는 거지.